손꼽아 기다렸습니다. 첫째, 우리 나태주 김관식 문학상을 수상하시는 나태주 시인을 비롯해서 네 분께 이렇게 상을 드리게 된 것도 기쁜 일이고, 또 이렇게 우리 지역에서 김관식 문학상을 이렇게 제정해서 시행하고 논산 문학제를 이렇게 할 수 있게 한 것은 우리 백성현 시장님이 이렇게 잘 그 취지를 이해하시고 작년에 이제 시장 취임하시자 얼마 안 돼서 제가 좀 상의 필요성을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히 이렇게 동의를 하셔서 우리 논산 문학제 김관식 문학상을 이렇게 제정해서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논산은 많은 문인들을 이렇게 배출한 곳입니다. 경향 각지에서 많은 분들이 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오늘 명의로 상을 드리는 김관식 시인은 특히 그 작품 세계도 아주 탁월한 그런 문학적 성취도 보이셨고, 또 시인들 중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그런 분입니다. 예전에 전일순 시장님 계실 때 그 공설운동장 옆에 시비를 박용래 선생님이랑 함께 이제 두 분이 시비를 세웠습니다. 또 임성규 시장님 계실 때 그 김관식 선생의 고향인 연묵 소룡리에 산소를 모셨는데 그 산소 일원을 이렇게 정비를 하고 시비도 이렇게 세우고 그랬습니다. 또 이번에 우리 백성현 시장님께서 김관식 문학상 제정을 이렇게 동의를 하셔가지고 예산도 세워주시고 매번 참여해 주시고 그래서 참으로 선생님 살아계실 때는 좀 이렇게 현실적으로 그렇게 넉넉하게 사시지 않았지만 참으로 복을 많이 받으신 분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강경 상구의 그 선후배들이 시비를 조그맣게 세웠고, 대전 공설운동장에도 시비가, 아니 대전 사정공원에 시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시비가 이렇게 네 기가 세워져 있는데, 그만큼 김관식 시인께서 작품이나 또 인간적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다라는 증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 김관식 시인에 대한 우리가 이렇게 자랑스러운 시인이기 때문에 좀 더 그 문학 세계나 인간을 그 따뜻한 정을 품었던 그런 삶의 모습을 좀 더 선양하는 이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논산에서 열심히 논산문학 발전을 위해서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문인들은 실제 우리 논산의 문화를 기름지게 하는 그런 분들입니다. 뭐 외처에 나가서 큰 문학적 성과를 크게 성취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분도 우리 논산을 빛내는 분입니다. 물론. 그런데 고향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논산이 좀 더 향기로운 그런 곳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이 자리가 저희가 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도배를 다 하지는 못했는데 장판하고 의자는 새로 했습니다. 엊그제. 그래서 이렇게 새집 같은 기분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특히 이렇게 우리 문화원 지금 향기 마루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더 깨끗한 이런 향기가 앞으로 계속해서 퍼져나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시상식과 또 다음에 이중관 선생님 그 콘서트가 있는데 이중관 선생님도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여기는 아직 이제 너무 그 대학생이나 고등학생이 있으면 이중관 선생님 시가 교과서에 이렇게 실려 있어서 잘 알 텐데 특히 이중관 선생님의 많은 시들 그 중에서 구부러진 길이라고 하는 시는 저도 수십 번 이렇게 읽었습니다. 또 그리고 얼마 전에 시집을 내셨는데 제가 제 집에다가 이렇게 입고서 놨더니 집사람이 읽어보고 나서 아주 감동을 받았다고, 예, 그래서 자기 끝까지 다 읽었다고 이렇게 막 몇 번이나 예찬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 집사람은 그렇게 시를 많이 읽는 사람이 아닌데 그 시집을 안 읽는 사람이 좋아하는 시하고 많이 읽고 연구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시하고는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중관 선생님 시는 시를 그래도 수십 년 써온 저나 문외한인 제 아내나 공이 이렇게 좋아하는, 또 동시도 아주 뭐 동시인으로서 동시 작가로서는 더 널리 이렇게 알려진 그런 분이어서 오늘 아주 이렇게 좋은 수상자들 또 좋은 그런 콘서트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오늘 아주 매우 기쁩니다.
내일까지 이제 체험인이 대회가 내일까지 계속이 되는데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우리 논산문화원뿐만 아니라 우리 논산이라고 하는 지역이 좀 더 향기롭고 이렇게 아름답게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이런 곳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시장님과 또 도의원님들, 시의원님들께서 이렇게 저희 문화원 사업에 늘 잘 협조를 해주셔서 이렇게 좋은 시설도 개선을 했고 또 이렇게 좋은 행사에 여러분들을 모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함께 기뻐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저희 논산문화원은 시청에서 이렇게 잘 지원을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어디 가서 늘 자랑하고 다닙니다.